이런 이상한 시뻘건 묻힌 거를 주면 한 명도 이해하지 않고 한 명도 이상하다는 소리 안 하고 두 명 중에 한 명꼴로 선관위는 스탬프에 찍었다가 찍어서 만년도장을 그렇게 해서 이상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럼 찍은 사람이 자기가 실수로 한두 장은 찍을 수 있겠죠. 이상하게 찍히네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럼 정상적으로 찍은 건 또 뭐예요?
음.
그 같은 두 사람이 반은 장난합니까? 반은 만년도장 제대로 찍고 반은 스탬프에 찍어가지고 찍고.
상관이 다
자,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법관이 뭐라 했어요? 판결문? 역사에 지금 기록돼야 되는 판결문입니다. 아까 전에 다시 한번 그 구절을 읽어볼게요. 뭐라 했습니까? 이에 대하여 특별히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이상 투표관리관이 이를 인지하지 못하거나 이런 것이 이례적이라고 보이지 않는다. 그냥 통상 일어나는 일이래 이게요. 이게 지금 우리하고 같은 감각을 가진 사람입니까? 이 판결문상의 이 말이 우리랑 같은 감각을 안 가진 저 아바타나 ET 같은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다른 직업은 해도 좋지만 뭐는 하면 안 됩니까?
법관 하면 안 되죠.
법관은 하면 안 돼요.
그렇죠.
네. 다른 모든 직업 해도 돼요. 네. 운전할 수 있으면 운전도 해도 되고 되지만 딱 하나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이 있어요.
법관.
그건 법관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공동체랑 같은 경험과 상식 감각을 가져야지 100에 100사람이 다 그거는 이상한 일이야 하는데 자기는 절대 이상한 일이라고 보이지 않는다. 그 사람은 절대 법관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증거 인정에 이토록 편파적인 태도, 한쪽에 대해서는 그 정교한 전자통신이 분리되어 있다는, 네트워크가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심지어 그 실에, 전산실에 가보지도 않고 PPT 그 한 사람이 말하는 거 보고 인정할 수 있네 그러고 같은 판결문에서 이 온갖 물증과 이 온갖 증언과 우리의 상식과 모든 것이, 그럼 피고는 그런 게 있었으면 진술서 한 장이라도 낼 수 있잖아요. 내가 직접 거기서 본 사람입니다. 못 낸다.
네.
한 장도 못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거긴 증거 인정을 어떻게 했습니까? 절대 그거는 이례적이지 않다고 했죠. 같은 법관이 하나의 당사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관대하고 어느 정치인보다 더 하죠. 예.
네.
내로남불 뭐 이런 이 한쪽과 이 다른 쪽 관대함과 가혹함의 그 대조가 이거는 여느 정치인이 데려와도 참 극단적입니다.
저쪽에
세 번째, 이 판결문의 아주 교묘한 기술은 자기가 반박하거나 해명하기 극히 곤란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굉장한 기술인데요. 반박하기 극히 곤란하면 어떻게 해요? 빼버립니다.
말하지 않아요. 그 논점 자체를 판결문에 등장시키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수천 년 된 정교한 기술이에요. 내가 너무너무 불리하다. 등장시키면 테이블에 올려놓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즉각적으로 이상한 투표지라는 우리가 다 느낌을 갖는 투표지가 있습니다. 그게 본드칠이 떡칠된 투표지예요. 자, 이 사진입니다. 자, 이 사진이 재검표장에 나타난 사진인데요. 이 재검표장에 나타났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이게 다 이거 열어보고 있는 사람이 부장판사고 이래요. 자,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두 장이 이 떡칠된 풀로 붙어 있습니다. 얼마나 떡칠이 돼가지고 이거 보십시오. 훼손도 돼 있고. 도대체 어떻게 정상적인 경로를 거쳐야 이게 다른 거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여기는 무슨 정상 해명이 불가능하니까 자꾸 없는 거로 쳐요. 우리가 말을 해야나 등장하지 말 안 하면 그냥 계속 없는 거로 치고 급기야 판결문에도 해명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의제 자체를 하지 않고 끌어들이지 않아요. 요거는 끌어들이지 않고 살짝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만 끌어들여 가지고 정전기에 의해 붙었다. 그러고는 회송용 봉투 풀이 잘못 묻었다. 이게 이거로는 도저히 이건 이제 언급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전기라든지 회송용 봉투풀이라는 말 자체가 너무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빼버립니다. 이거는 언급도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심지어 이 풀 화학 성분에 대해서 감정을 해달라고 계속 요구했습니다. 받아줬습니까? 받아줬겠습니까?
안 받아줬어요.
안 받아요.
양심 자책이.
이제 와서 보면 이제 작심을 벌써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고의성이 굉장히 의심되는 대목이에요. 왜 안 받아줄까요? 뭐 아는 사람은 이제 예, 그런 부분은 절대 받아주지.
헐로는
자, 그 다음에 논점을 왜곡해버려요. 자, 그래서 신권다발 투표지라고 우리가 고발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은 신권다발 투표지를 다른 말로 뭐 빳빳한 투표지다 이러니까 그걸 이런 식입니다. 이건 이제 남양주에서 나온 제가 찍은 사진이어서 이게 숨구멍도 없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런 것을 신권다발 투표지. 아까 일장기 더 정연하게 고르죠. 그런데 같은 투표소에 보면은 정상적인 것들은 대번에 차이 납니다. 이렇게 숨구멍이 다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느 게 정상적이고 어느 게 비정상적인지 상식적인 사람 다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논점을 어떻게 왜곡했느냐? 이 판결문에 보시면은 이거를 시간 관계상 제가 일일이 거기 소개 안 하고 말로 하겠습니다. 판결문에 보면은 접힌 흔적이 없다는 거로 논점을 바꿔버립니다. 이런 게 기술자예요. 기술자. 나쁜 기술자.
그렇지.
그러니까 신권다발 빳빳한 투표지 문제 제기하네. 그거는 접힌 흔적이 없다는 거지. 이렇게 이제 문제를 살짝 바꿔버려요. 접힌 흔적이 없다는 건데 현미경으로 보니까 접힌 흔적이 나왔어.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나오는 거야. 원고 잘못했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국민정신교육 교재라고 그랬죠. 정교한 거짓말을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사람을 속여먹는가? 절대 공적인 영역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을 최고 법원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우리 국민들 전체가 이제 교양받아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거는 선거 관리부터 문제가 있는 것인데요. 우리 사전투표를 하는 롤지, 롤 용지가 수량이 전혀 관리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가 우리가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자기들이 공식적으로 자인을 한 셈이에요. 왜냐하면 감정 때 원래 이번 선거에 한솔 무린 두 종류밖에 없으니까 두 종류 롤만 내면 됐습니다. 그리고 두 종류 롤 가지고 생성한다고 우리는 원고들이 가 있으니까, 원고와 대리인이 가 있으니까 갑자기 37종류나 롤을 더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37가지 왜 갑자기 들고 오냐. 그날 그걸 받아주는 대법관도 이상했던 거죠. 이제 보면 다 그때부터도 이상했던 겁니다. 아무리 항의를 해도 그걸 받아주더라고요. 우리는 몇 장도 안 받아줬습니까? 두 장도 안 받아줬어요. 아까 풀화학 성분 때문에 그거 더 받아달라고 했는데 자기들이 정해놓은 애초에 122매 정해놓은 외엔 절대 안 받아줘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풀로 떡칠된 거 안 받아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롤당 10장씩 370장을 피고가 해달라고 하니까 바로 받아줬단 말이에요. 자, 그것도 이상하지만 37종류나 왜 들고 와요? 그 말이 자기들 선관위 말이 이렇습니다. 지방선관위에 가면은 옛날에 쓰고 남은 롤을 지금 4.15 선거할 때 씁니다.
말도 안
그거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관내 사전들이 막 와 있기 때문에 온갖 롤이 다 와 있는데 그거 가지고 시비 삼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에 롤을 싹 모았습니다. 그 중에 두 종류는 라벨도 없어요. 도대체 얼마나 그런 것을 라벨이 없으면 이게 중국산입니까? 인도네시아산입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그런 것까지도 받아줬어요. 라벨이 없는 두 종류도. 그래가지고 말인즉슨 37종류가 그렇다. 근데 자기들이 자백한 게 뭡니까? 롤 관리를 하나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선거 때마다 아니, 선거 때마다 롤 관리를 그렇게 하면 됩니까? 이거 지금 프린터에 넣으면은 진짜 투표용지로 탈바꿈하는 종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마음대로 남겨가지고 마음대로 얼마를 썼는지조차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그거 썼답니다 하면서 가져오는 관리 실제로 안 합니다. 자, 모든 것을 안 해요. 잔류 흔적이 남지 않는 봉인 테이프도 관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잔류 흔적도 안 남지 얼마를 썼는지도 체크하지 않으니까 무한정 씁니다. 무한정 위조할 수 있는 거예요. 롤도 관리 안 해요. 봉인 테이프도 관리 안 해요. 또 어떤 분이 알아냈는데 봉투도 관리하지 않는다. 그러면 관내 사전 우편 봉투 보내는 거 진짜 거 폐기하고 가짜 거 쓸 때 봉투 수량이 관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가짜를 막 집어넣겠죠. 이런 부분을 그런데 판결문에서는 그런 거 아무것도 없다는 듯이 아, 롤 이거 같은 성분 나오잖아. 같은 성분도 아닙니다. 감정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서버에 대해서도 우리가 수십 차례 증거보존 이미징 신청을 했지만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디지털 부정의 핵심인데 받아주지 않고서는 마치 우리가 그런 수십 차례 신청했던 것은 판결문에 쓰지도 않았습니다. 쓰지도 않고 이 나중에 전자개표기에 대한 부분만 뭐 원고하고 신청했다가 뒤에 어쩌됐네 그런 이야기만 딱 언급해 놓았습니다. 자, 이런 그 왜곡들, 자, 그 부분 또 시비 걸다가 한 줄, 한 구절 언급해 놓은 거 확인하고 30, 서버가 34인데요. 제가 네, 그 부분 지금 좀 덜 찾아지니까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이 판결문이 마지막 그 자료, 제 자료의 마지막에 보면요, 우리 그 흔히 예전부터 하는 말이 법은 과거의 언어다, 정치는 미래의 언어다, 연설은 현재의 언어다라고 말해집니다. 그런데 법이 과거를 다루더라도 우리 공동체의 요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에 그 위대한 법관의 임무가 있다라고 우리 법이 발달한 영미에서 말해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판결은 완전히 반대로 간다고 생각됩니다.
과거를 다루면서 올바른 공동체 요구의 미래를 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부정선거가 판을 치게 하는 방향으로 문을 열어놓는 그런 어리석은 최악의 판결을 자행하고 말았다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이 부분을 고발합니다. 감사합니다.